Ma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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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go.
구석이고.
나와. 야, 이 새끼야! 이 병신아! 야!
Mi bomba! Mi bomba! Mi bomba! Mi bomba!
공포 있어, 공포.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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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공포 있어, 나 공포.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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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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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우와! 야, 문 못 닫아. 야, 우리 나와야 되고 있어.
어? 들어왔어.
야!
그러니까 나 지금 닫으면 안 됐다니까? 그 들어갔다니까?
나 지금 그거보다 더 신기한 느낌이 있어. 어, 씨발! 나를 고무다!
<laughs>
나 유대인 됐어!
감상하던 광준이 빵 웃겼어, 그 미안에다가.
<laughs> 조졌다. 여기 저기 다.
그거를 들어가야 돼. 어, 뒤에 다른 팀 있어. 아, 이 한개 뭐 다 맞아.
리버스 미밤바야.
<laughs> 아니, 이 한개 진짜 뭐 하나도 피해.
미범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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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파란색 발목도끼.
동신아, 너 무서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동신아, 너 무서워.
냄새 존나 못하.
아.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아.
하하하하.
야.
하하. 어, 이 새끼 나 끝까지 쫓아. 어.
어.
아.
야.
어려운 거지 새끼들밖에 없어.
야, 이 족같은 새끼야!
아, 저 뭐 그지 새끼들밖에 없네.
안 되겠다. 내가 정의를 실현해야겠어. 살려줘.
죽였다, 죽였다.
개 씨발년 저거.
어우, 그 <laughs> 진짜 놀라운 점은 이게 아니야. 너는 탈출 못한다는 거야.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넌 절대 탈출할 수 없어. <laughs>
뭐야?
아니 이런 미친.
<laughs>
권지민의 여정은 계속된다.
아, 이 개새끼들아.
용광은 앞에
탈출 못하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피하고!
자, 오!
피해!
눈으로 피해.
피해! 어, 미쳤어.
잡았다.
할 수 있어.
권지민 개 두 마리 시험이야. 앞으로 남은 개 두 마리 시험.
어어어! 안 돼!
권지민은 탈락했어.
아! 아! No more mister.
참 싸우면 이거 힘들겠는데?
아, 야.
아, 프리키 가이드 없다. 아,
이거 확 싸워버릴래?
확 싸우자, 확 싸우자 그냥 이번에.
싸워, 싸워.
나 드레인, 나 드레인, 나 드레인 좀. 드레인 좀.
아, 너 드레인 맞았어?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 패턴이 없다.
어, 끝나. 두 명 죽었다.
아, 뭐야. 그럼 결국 다 얘네들 거잖아. 나 다 싫어.
싫어.
그래서 안 잡을래 나.
아, 싫어.
너네끼리 잡아. 난 안 잡아.
알았어, 알았어. 넌 뭐 잡지 마. 넌 잡지 마.
안 잡을 거야. 개새끼야.
어, 너 잡지 마. 너 잡지 마. 너 잡지 마.
나 안 잡아, 안 잡아.
절대 잡지 마. 절대 잡지 마.
절대 안 잡아. 절대 안 잡아.
절대 잡지 마.
근데 너네가 잡으면 먹을 거야.
손도 대지 마.
근데 너네가 잡으면 먹을 거야.
손. <laughs> 아니, 그럼 안 되지. 그럼 안 되잖아.
<laughs>
죽어.
그게 문제가 아니야.
컷.
처음에 두 대 못 맞췄어.
근데 비반반은 원래 있는 일이야.
아우라 500감. 아우라 500 감소야, 아우라.
컷.
죽어.
<laughs> 마이토 쳐맞듯이 맞고 있어 지금.
컷.
중간에 깔아야 돼. 빨리 와, 빨리 와.
오이, 오이, 오이. 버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이게 뭐야?
뭐야? 브로요는 이 밈에 대한 정확도가 미쳤어.
브로는 뭐야?
<laughs>
어이, 오이, 오이. 버커.
<laughs> 말도 안 돼.
죽어!
존나 사이좋은 두 떡집.
브로. 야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라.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지마.
브로.
야, 주먹으로, 주먹으로. 야, 주먹.
야, 이런 미친!
아, 프로.
주먹으로 하지. 아, 주먹으로 하지. 봐봐, 봐봐. 야, 살려줘.
뺀 것 같아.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그 뒤에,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안 좋다. 아!
오. 미카베스타 율리엔을 맞아버렸네.
나 좋은 전략 있어.
우리 너무 성급하게 했던 것 같아.
도망치는 거야.
한 대. 두 대.
이게 엄청난 전략.
세 대.
아니, 그냥 시그마킹은 피지컬이 좋아.
브로 도망가자. 내려가자 브로. 우리에게 선택지는 이거밖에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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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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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생각엔 아니야. 아.
야, 사.
나는.
<laughs>
나는? 바로 탈출 보여네.
이런 뭐 나 적어도 잃을 게 없다는 소리지.
야, 죽을 것 같으면 탈출해, 죽을 것 같으면 탈출해.
원한.
죽을 것 같아.
너 죽을 것 같아.
<laughs> 프로는 탈출 못했어.
밀보 엄마.
아니, 맞췄어, 방금 맞췄어. 아니야, 방금 맞췄어.
뭐, 네.
발가락 맞췄어. 정확히 발가락 맞췄어. 나 봤어.
프로는 항변하고 있어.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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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대. 바바리안 1피, 바바리안 1피. 힐감 몇 개, 힐감 몇 개. 바바 1피.
바바리 안 죽어! 바바리 안 죽어! 아니야, 바바리는 킥 많아.
한 대. 두 대.
너 혼자야. 너 뒤에.
아,
아, 좆됐다.
하지만 난 쥐야.
<laughs> 그리고 쥐는 죽어.
근데 공주 너 왜 해골해?
내가 그런다 왜 해골이냐?
아니, 뭐야, 씨발.
나도 모르.
<laughs> Bro is what?
너는 뭐야? 야, 시간 많은데 이러면 리치 빨리 보자.
아, 뭐야, 그거. <laughs> 아니, 개 깜짝 놀랐어, 나 진짜.
<laughs> 뭐야, 엘리트, 내 앞에 있나 했어.
<laughs>
맵 열고 있었는데 성민이 내
야!
아, 씨.
앞에
버릇없는 놈한테 막 그렇게 힐해주지 말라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브로 호전적이야.
<laughs> 미안. <laughs>
<laughs>
브로 죽어!
그런 죽었어.
이지.
그리고 사람, 그리고 사람, 그리고 사람.
사람 있어?
아니, 그냥 리치를 먹고 싶어서 한 말이었어.
아 그래? 나 속았어. 완전히 속았어. 근데 여기는 완전 다 다르게 생겼어.
다크앤다커
방이. 존나 좁은데 이제.
그니까, 여기 개 넓어.
여기서 살 수도 있어 난.
그니까.
<laughs> 제발 그러지 마, 브로.
<laughs>
그러지 마, 브로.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
그리고
망령한테 죽었네.
우리는 지금 파스모포비아 하면 개이득이야.
오케이, 틀렸어 일단.
<laughs> 안 돼.
미친년. 넌 병신에 불과해.
<laughs> 이제 이거
아니, 무슨 말을 하건 이제 의미가 없어, 그냥. 근데 말하다가 틀리면 좆대.
넌 병신이야. 넌 틀렸어.
절거나 틀리면 좋대.
민노
보라색 모닥불 키트가 세상에 존재한다고 하면 믿을 거야?
<laughs> 있어?
아니, 없어.
<laughs>
<laughs>
브로는 속았어.
Bro, kill yourself.
아니, 미쳤어, 씨발, 지금. 심지어 파란색 도마뱀 두 마리도.
108.
아니, 윤찬이 존나 잘 쳐. 아니, 윤찬이 존나 잘 쳐, 씨발.
이거 어떻게?
아, 근데 윤찬 너무 아래를 바라보는 거 빼고 다 잘했어.
아니 근데
근데 <laughs>
이거
아! 아!
그걸 준비나 해라.
우와.
드디어 왔어, 드디어. 어?
우리 한 대를 안 맞았어. 우리 한 대를 안 맞았어.
저 유령왕 저, 아!
브로는 브로 <laughs>
I will not take a beer, everybody know. They call me where is no
마지막에 <laughs> 소리 안 질렀으면 욕 못 나먹었어 진짜로.
I don't know nothing but no I stop the cold.
<laughs>
So it all really so so I go.
나는 절었어!
I'm in my problem, no miss my phone.
브로가 만약 소리를 지르지 않았다면 브로는 끝이야.
<laughs>
Bro is done.
소리 짓는 게 약간 구제받는 길이야.
<laughs>
Redemption이야, redemption.
프리키타운의, 아! <laughs>
<laughs> 말도 안 돼.
더 이상 구제 불가야. 브로는 나가 죽어야 돼.
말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내 어깨에 실린 무게가 너무너무 너무나도.
아니야, 너 절었어, 병신아, 너 절었어.
브로는 브로는 마지막에 소리를 지르지 않아.
아,
응, 너 절었어, 응, 너 절었어.
안 돼.
<laughs>
안 돼.
아밍고 띵고빛.
와씨, 2층은 해골 별로 없는데 여기 해골 존나 많네, 뭐야.
여기는 더 아늑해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싶어 했어.
브로는 거주할 돈이 없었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는 저 뭐냐, 서울의 아무 아파트. 아까는 그냥 동의 아무 주택.
야,
연결.
브로는 약간 노잼이야.
이한결.
<laughs> 브로는 약간 노잼일지도 모르겠어.
야, 이한결.
나는 이제 비유를 그만둬야겠다고 느껴.
<laughs> 브로는 조금 재미없.
나는 비유에 소질이 없다는 걸 이제 와서 느껴.
<laughs>
브로는 조금 노잼일지도 몰라.
하지만 브로 시도는 좋았어.
야, 이한결.
<laughs> 난 브로를 응원해. <laughs> 난 양키
<laughs>
아니, 브로들이 너무 따뜻한 말을 해.
브로를 좋아해.
나는 그런 비유를 포기하지 않도록 할게.
<laughs> 브로 죽어.
<laughs>
브로는 안 돼. 그러면은 프레임이 끊기거든.
야, 빨리, 야, 사람 가자, 빨리, 빨리.
야! 안 돼.
야, 우리 안 열어놨어.
아니, 미친!
열어, 빨리 열어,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아, 열면 돼, 열면 돼, 열면 돼, 열면 돼, 열면 돼. 브로 늦었어. 거기에.
브로 늦었어. 포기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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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너 슈퍼 점프하고 나왔어.
나이스.
<laughs>
너희 먹을 것도 없어, 이 새끼들아. <laughs> 보물섬이 하나 남았다.